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SP디하르트가 날아오를 수도 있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는 바로 새로운 용병 때문인데요. 저번 영상에서 이 새로운 용병 데이터를 봤을 때는 이동력이 5칸이 아니고 3칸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퍼섭 데이터 직접 들어가서 그 중국 서버를 플레이한 유저의 그 상황을 보니까 이동력이 5칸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디아르트는 야전 효과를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동력이 5칸 달려가가지고 그 다음에 3칸 하고 그 다음에 2칸 공격을 해서 10칸 공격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만약 바람이 뜨게 된다면 12칸까지 공격이 가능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지형의 영향을 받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SP디아르트가 관을 박차고 나왔다라는 지금 약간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용병 가시 반사들이 영웅에게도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영상에 크룽키 영상이 <laughs> 있네요. 일단은 양쪽 다 해보도록 하죠. 여기 같은 경우는 SP디아르트 혼자서만 공격을 하고 6599, 여기서도 6599, 결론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입니다. 영웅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 왜냐면 일단은 수정마도사 같은 경우는 받는 물리 피해를 반사를 시켜주는 건데 이 용병을 들으나 안 들으나 디아르트 같은 경우는 똑같이 6599의 피가 남았기 때문에 적용이 안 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죠. 야, 그러면 새로운 용병은 마법 마딜만 적용시켜주는 거 아니야? 약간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서 그것까지도 함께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마딜 차례입니다. 탄생의 빛이 마녀하고 지금 새로운 용병을 들고 있는데 둘이 서로 똑같이 때린다라고 치면
因为主要是看多少血。
20，
30，30，30。
还是30。
일단 확실히 마녀한테는 47씩 들어가는 반면에 새로운 용병한테는 20씩밖에 안 들어가서 고정 피해에 대한 데미지는 좀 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 본체인 탄생의 빛한테는 적용이 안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새로 나온 용병 때문에 SP디아르트의 딜 기대치가 엄청나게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늑대탄 녀석하고 고블린 나이트 같은 경우는 자체적으로 공격력도 좀 약할 뿐더러 그 다음에 물리 딜러이기 때문에 물리 딜러는 거의 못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 그리고 이 녀석들 같은 경우는 초저녁의 별을 끼게 된다면 이 녀석들이 그 피 100%일 때 받는 뭐 피해량 증가인가 아니면 공격력 방어력 증가인가 그 효과를 못 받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욱더 약해진 이유도 있었고요. 그렇지만 새로 나온 용병 마디를 끼게 된다면 일단은 딜 기대치가 엄청나게 높아졌고, 그 다음에 뭐 신성한 보호 뭐 이런 것도 다 받기 때문에 좀 단단한 측면에서도 더 훨씬 단단해지고, 그리고 퓨어 딜러잖아요. 이게 퓨어 딜러라고 해야 되나? 그 본체는 물리 딜러고 그 다음에 용병은 마법사 딜러이기 때문에 공격 모션 자체가 일단은 SP 디아르트가 이 각성기를 들게 되면은 암살자 공격 속도이기 때문에 먼저 SP 디아르트가 물리 공격으로 상대 마법사 딜러를 공격한다고 가정하에 생각해보면 마녀를 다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법사 용병이 그 본체를 직접 타격하는 형태로 들어가서 데미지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물리 방어를 가지고 있는 녀석을 상대한다고 할지라도 용병이 마법사 딜이기 때문에 훨씬 더 데미지가 잘 들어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SP 디아르트가 완전 떡상을 하느냐 못하느냐의 기준은 이거를 끼고 나서도 어느 정도의 킬각을 잡을 수 있느냐가 좀 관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옷걸이 집게봉을 끼고 그 다음에 초저녁의 별을 꼈을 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옷걸이 집게봉을 낀다고 하더라도 초저녁의 별을, 제가 지금 여기 초저녁의 별이 없어서 낀 거는 못 보여드리는데, 초저녁의 별을 끼고 옷걸이 집게봉을 끼고는 적 마법사 딜러 던가 아니면 암살자는 다 딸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관건은 옷걸이 집게봉을 끼고 그 다음에 초저녁의 별을 끼고 일반적인 물리 탱커들을 잡을 수 있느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거기서 만약 이 SP 디아르트가 적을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베르나르트 같은 거를 옷걸이 집게봉을 끼고서도 잡을 수 있다. 그렇게 되면은 이 SP 디아르트는 딜로스가 조금 없는 영웅이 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옷걸이 집게봉을 끼지 않으면 이 스킬을 한번 쓰고 나면 <laughs> 본체는 근접 공격밖에 못하고, 그 다음에 용병은 붙어서 때리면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근접 페널티를 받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한 번 킬을 따고 그 후부터는 한 4턴 동안 애매한 영웅이 될 수 있는데, 옷걸이 집게봉을 끼고서도 그게 다 수행이 가능하다고 하면 계속해서 딜러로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게 제일 큰 관건이지 아닐까 싶습니다.